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TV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한농화성이 오늘 드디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이 한농화성을 맨 처음 분석해 드렸을 때만 해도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이 4,000원 초반 가격대 여러분들하고 분석을 해드렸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 구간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변동성도 별로 없었고 좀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박스권 흐름을 보였던 그런 기업인데요. 최근에 시장에서 이 전기차 소재 모멘텀을 타면서 뭐 LG화학이라든지 테슬라에서 전기차 시장 쪽으로 굉장히 공격적인 지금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재 관련된 기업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추세적인 상승을 이렇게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드디어 상한가를 가면서 지금 주가가 어느덧 10,000원 가까이 올라왔죠. 저희가 처음에 공략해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블랙핑크 기법으로 바로 이 4,000원 초반 가격대 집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한농화성에서 100% 넘게 이렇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리고요. 그만큼 투자 가치가 있는 기업을 여러분들이 이 저평가 구간에서 공략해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한 기업들이 시장에서 부각이 될 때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서 이 상한가가 나오거나 급등이 나오면서 이 급등선을 돌파하면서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보인다는 거죠. 그만큼 주식 투자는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항상 저평가 구간에 있는 기업들을 가치 있는 기업이면서 저평가 구간에 있는 기업들을 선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오늘 팬젠이라는 기업도 상한가가 갔습니다. 국제 백신연구소와 코로나 치료 MOU 계약 체결 소식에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이 팬젠이라는 기업도 여러분들하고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최근에 바로 이 7,000원 초반 가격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던 기업인데요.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이 급등선 돌파를 이제 눈앞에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이 급등선을 돌파할지 여부를 잘 보셔야 하겠고요. 뭐 지금 바이오 기업들이 신고가 패턴을 이어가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눌림목이 진행될 수도 있겠지만 또다시 이 팬젠이라는 기업도 이 급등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바이오 기업에서 씨젠이라는 기업을 여러분들이 빼먹을 수 없겠죠. 시장에서 지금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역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발생을 하면서 진단키트라는 강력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실적이 동반되면서 지금 주가가 역사적인 신고가를 가고 있는 이런 패턴인데요. 역시나 저평가 구간 블랙핑크 기법으로 저희가 2만원 초반 가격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벌써 수익률이 1000% 넘어가는 이런 큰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씨젠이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바이오 기업들로 수급들이 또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고요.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역시나 성장 가치가 높은 기업들을 항상 저평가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큰 수익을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실적들이 증가하는지, 그리고 그 기업의 투자 가치가 있는 뭐 신약 개발이라든지 기술 이전이라든지 이러한 기업들이면서 저평가 구간에 있는 기업들을 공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또 그런 기업들을 저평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만 있다면 충분히 직장인분들도 굉장히 복리의 큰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많이 소개시켜 드렸던 이 사이토젠이라는 기업도 블랙핑크 기법으로 저희가 이 10,000원 초반 가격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던 기업인데요. 최근에 급등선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상승 패턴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또다시 3% 상승을 하면서 이 신고가를 넘어서려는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평가 구간에서 10,000원 구간에서 공략하신 분들은 벌써 200% 이상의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 다시 한번 추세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신고가를 돌파하려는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이 조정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또 추가적인 급등 패턴을 기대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미리미리 준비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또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SK케미칼도 10% 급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가는 60일선을 지지하면서 이 돌아가는 이런 상승 패턴을 보이려고 하는데요. 역시 SK케미칼도 저평가 구간이었던 이 4만원 초반 가격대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안전한 자리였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SK케미칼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셀리드가 오늘 7% 상승하면서 드디어 급등선을 재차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셀리드도 여러분들한테 처음 소개시켜 드렸을 때는 아주 바닥권 부근에서 이 2만원 초반 가격대 이 자리에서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계속해서 N자형 상승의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추세가 강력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또 직전 고점을 여러분들이 돌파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자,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이 조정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라고요. 자, 신테카 바이오도 최근에 아주 추세가 강한 기업인데요. 역시나 신테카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블랙핑크 기법으로 이 15,000원 가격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던 그런 기업인데요. 추세적인 상승을 하면서 N자형 상승 패턴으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추세가 이탈되기 전까지는 뭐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시장에서 이처럼 강력한 상승 패턴을 보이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이 이어졌을 때 굉장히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저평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한 발 앞서서 미리미리 진입을 하거나 주가가 상승이 진행됐을 때 한 템포 눌림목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공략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시장에서는 지금 유동성이 굉장히 넘치는 그런 장세다 보니까 성장 가치가 높은 기업들로 돌아가면서 순환매 급등 흐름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바이오 기업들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고요. 저평가 구간에 있는 후속 기업들도 향후에 여러분들이 조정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비교적 좀 저평가 구간에 있는 기업들을 몇몇 살펴보면요. 이 노인성 질환에 효과가 있는 전문 의약품을 개발하고 있는 이 위더스 제약이라는 기업이 최근에 좀 조정을 좀 보였습니다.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눌림목이 좀 진행이 됐는데요. 바로 이 구간이 비교적 지금 눌림목 구간에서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돌아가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향후에 상승 패턴으로 이어졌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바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조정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추가적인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KPX 생명과학이라는 원료의약품 기업도 있는데요. 지난번에 한번 상한가 급등 패턴이 나왔던 기업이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이 진행됐는데 바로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보면은 이 구간, 이 7,000원 초반 가격대가 강력하게 지금 지지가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조정 눌림목 타이밍 좀 잘 잡으셔서 공략을 한번 해보신다 그러면 향후에 또 급등선까지는 충분히 상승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 볼 수 있겠고요. 항체 치료제 기업인 이 파멥신도 지난번에 상한가 급등이 한번 나오고 나서 조정 눌림목이 좀 진행이 됐는데요. 자, 이 구간에서 지금 눌림목 구간인데 이렇게 조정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타이밍 잘 잡으시면 좀 안정적으로 추가적인 이렇게 상승 패턴을 기대할 수 있고, 이 직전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해버리면 또 급등선까지도 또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조정 눌림목 왔을 때 블랙핑크 기법 구간에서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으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사항은요, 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시장에서 지금 현재 저평가되고 있는 핵심 주도주 기업들을 한 발 앞서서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함께하고 계시고 굉장히 수익을 또 잘 내고 계십니다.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하신 다음에 저희 cafe.naver.com/kbhlab 이쪽으로 입장하시면요, 골드크로스TV 전용 네이버 카페가 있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셀리버리라는 기업도 저희가 저평가 구간에서 공략해드려서 굉장히 100% 넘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자, 여기 카페에 보시면 김보현 주식연구소에서 오픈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려면 공지사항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아래에 보시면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카톡방 신청하기를 누르셔서 여러분들이 신청서를 보내놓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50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성공 투자 노하우를 좀 배우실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배우시고요. 안전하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차기 핵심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저평가되고 있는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한 발 앞서서 만나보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재테크의 시대입니다. 저금리 시대의 은행 이자는 쥐꼬리만 보다도 못하기 때문에 현명한 재테크를 이어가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주식 투자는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기준과 원칙 없이 무분별하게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잦은 매매를 한다거나 손절매를 한다거나 이러한 손실나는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본인만의 투자 기준과 원칙을 정말 잘 세우는 게 중요하고, 또 중요한 것은 가치가 있는 성장 가치가 높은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저평가 구간에서 씨앗을 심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런 습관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안전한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배울 수 있고요. 또 시장의 핵심 주도주급 기업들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공략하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남겨주시고요. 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부자 되세요.